천구백칠십일 년 이월 이십일일 성신 모신 영혼. 성신 모신 사람은 성신과 마음이 똑같은데 이는 마음이 하나가 되는 것이다. 이것이 완덕의 길이며 그래서 수도자는 순명을 허원하는 것이다. 성신을 모신 사람은 어디를 가나 보호를 받는데 이는 초성지위, 초성한 경계이다. 이렇게 성신을 모신 영혼은 진정한 자유가 있으며 죄 때문에 하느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니 이 세상에서도 만선만락을 누릴 것이다.
성령 모신 영혼. 성령을 모신 영혼은 우리가 비교해서 묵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너무나 잘 드러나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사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오는데 그들 중 열두 제자들, 즉 사도라고 불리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복음에 나타난 제자들의 모습은 바로 우리의 나약한 모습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사복음에 나타난 제자들의 사언행, 즉 생각과 말과 행위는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을 드러내면서 친근하기까지 합니다. 자연스러운 인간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서로가 누가 높으냐에 대한 토론을 하기도 하고 하늘에서 불을 불러 벌을 내리게 할까요? 라고 예수님께 말하기도 하고 어린이들이 예수님을 귀찮게 하니 내쫓기도 하고 클라이막스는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난을 부인하면서 그러한 일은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된다고 하다가 예수님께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인간의 일만 생각한다고 혼나기도 하고 부활한 예수님을 몰라보고 어리둥절하기도 하고 유다인들이 무서워 문을 닫고 골방에 숨어있기도 하고 예수님의 골고타 언덕에서 피땀 흘리실 때 모두가 졸려서 깨어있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거룩한 본묘의 모습으로 나타났을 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아무 말이나 하고 예수를 아느냐고 할 때 죽어도 모른다고 하면서 도망치다가 닭이 울어 깨달아서 뉘우치고서 다시 일어나고 믿음이 약하다고 꾸중을 듣고 사탄을 물리쳐 들떠서 예수님께 보고하러 왔더니 그거보다 하늘에 이름이 새겨져 있음을 기뻐하라는 말을 듣고 즉 무엇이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를 잘 모르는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너무나 많은 상황 안에서 너무나 인간적인 나약함들, 명예와 권세를 잡으려고 하고 예수님의 기적만을 쫓으려면서 십자가는 지려고 하지 않는 고통 없는 영광을 누리려고만 하는 모습을 자주 목격하곤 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는 백팔십 도로 변하게 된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성령 강림 후에 제자들에게 내리신 하느님이신 성령께서 그들 안에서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 성령을 모심으로써 하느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모시기 전에는 나약한 인간이었지만 성령을 모신 이후부터는 하느님의 뜻과 하느님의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함으로써 받게 되는 박해와 모함을 커다란 자랑으로 여기게 되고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들의 모습 안에서는 진정한 자유가 있었습니다. 즉 초송한 경계를 지나가는 이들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는 하느님의 모든 것을 알게 하고 하느님의 뜻과 우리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행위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성령을 받고 이 세상 안에서 사는 영혼은 천지살이가 형통할 것입니다. 모든 것 만복망락을 누릴 것이고 라고 창설신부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느님을 알고 예수님의 복음을 몸소 체험하고 거룩하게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느님이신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이번 주 한 주 성령의 이끄심에 내 영혼을 온 존재를 내어드립시다.